어떻게 하나. 이 콩 심느라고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잘 몰라서 콩을 너무 좁게 심은 것 같아요. 한 60cm, 1m 띄워놓고 이랑을 그렇게 띄워놓고 그리고 간격을 한 40cm 정도 이렇게 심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지금 제가 콩 모종을 많이 심으면 콩을 많이 수확할 줄 알고 촘촘히 너무 많이 심어놨어요. 아까워도 뽑아야겠죠? 결실을 많이 보려면. 그래서 여기 고랑에 있는 걸 중간에 하나씩 뽑아주려고 해요. 이렇게 뽑아서 고랑을 좀 이렇게 넓게 이렇게 심어줘야 하는 거래요. 콩만 그냥 좁게 심어서 심는데 고생하고 뽑는데 고생하고 참 말로 이렇게 다 뽑아 놓은 것들이에요. 한 반은 뽑는 것 같아요. 반은. 아이고. 여기는 어느 정도 뽑아준 것 같고요. 이제 어디를 뽑아야 할까요? 이렇게 보면 여기도 너무 좁은 것 같죠? 이제 여기도 중간에 가감하게 다 아까워도 아유, 힘은 힘대로 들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이게 무슨 짓인지 모르겠네. <laughs> 이래가면서 배우는 거겠죠.